Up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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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같이 가. 옳지. 옳지. 가자. 등 비벼. 응, 비벼. <laughs> 비벼. 왼쪽 비빌래, 일로? 등 비벼. 옳지. 비벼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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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할매 닮았나? 얼굴 깨진다. 아리 어디 갔노?
아리 숨어있어, 저기.
불렀는데 어디 <laughs> 산책 갔다 와서 발씻겨야지. 발 봐라. 장난치는 고양이 이거 봐라. 놀놀이하네. 씻으러 들어가? 평소에 잘 들어간다. 오늘 와이프. 씻으러 가자. 씻으러 가자. 씻으러 가자. 씻으러 가자고. 계속 엄마 먹었다.
야, 왜 내 방으로 가냐?
에이, 의자 뒤에 숨으면 그만이가.
깡총 부린다, 자꾸.
빨리 씻으러 가자. 할머니 기다리잖아. 씻자.
진짜.
손 발 봐라, 발. 새카마이. 흙 묻어가지고.
그러면은 방법이 다 있다. 씻을 거지?
가자. 씻으러 가자.
아야, 아야. 씻을까? 씻으러 가자. 씻으러 가자. 씻으러 가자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문 연락했는데. <laughs> 갇혔어. 샤워하고 나와. 들어간 김에. 아이, 잡혔어. 이제 잡혔어. 이빨 다 했어.
갇혔어.
이리 오소. 이리 오소.
이리 오세요.
발 닦아. 어디로 가노? 뭐? 뭐가?
아, 아까 우유 나오는 거 기억하고 있어.
발 닦고 먹자.
목욕하고 우유 먹는 거 국룰이지.
아이고, 좋네.
<laughs> 뭐지? 밥 먹을까? 아니야?
내가 곰이네.